대표님 어디 가세요?
오늘은 저희가 관리하는 건물에 순회하는 날이라서 삼성동부터 시작해서 역삼동 그렇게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아이들. 또다시 승부욕에 불이 붙었네요. 얘들아, 싸우면 안 돼.
됐네. 이번에 여기 베란다 물 흘러서 안쪽에서 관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씩 들어가셔야 돼요. 그 사무실이라 하지 마시고 거기 꼭 관리하셔야 되거든요. 그쪽이 막히면 물이 넘치거든요.
거기는 뭐 이제 전기업체에서 옥상에는 예.
네, 윤혜열 씨가 와서 하죠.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들어와요? 안 써요, 여기 있는 사람들?
예, 왜냐하면 이제 간부급들은 차가 다 크고 예제라 못 들어오고 직원들은 대중교통으로 되게 다니고 그러다 보니
아, 그럼 차가 거의 없네요. 청소 잘 돼 있다 그래도 청소가 잘 돼 있네요. 여기를 조금 화분이랑 이렇게 좀 정리를 좀 어떻게 해야겠다. 추우시지 않으세요?
저거 하나 틀으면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예, 난로.
추우실 것 같은데
아니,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 틀고 있으면 예, 예, 괜찮습니다.
의자 불편하지 않으세요?
제가 이제 근무를 해보니까 시설면에서는 제일 시급한 게 이거.
제가 지금
왜냐하면 차들이 여기 지금 없는데 그 3층하고 6층 올해 입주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예제차도 여기다 두거든요. 그리고 이제 불시에 오면은 차들이 아무래도 여기 댈 수뿐이 없거든요, 사장님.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어떻게 완전히 메꿔버리든지.
근데 이거를 메꿔버릴 수가 없잖아요. 법적으로 엘리베이터가 앞에 있으면 돌림판이 법적으로 있는 거거든요. 일단 아무튼 알겠습니다.
예, 예.
네.
<laughs> 됐어요. 예, 선생님.
아무튼 수고해 주시고요. 네.
예, 선생님.
PM분들이 다 순회하는데 왜 대표님이 또 따로 하세요?
네. 저희 직원들도 하지만 제가 볼 수 있는 눈도 있다 보니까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건물을 관리하는 것들을 쭉 순회해요. 또 직원들이 싫어할 수도 있죠. <laughs> 근데 이렇게 분기별로 한 번씩 건물을 전체적으로 다 돌고 있습니다. 뭐 정 PD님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를 아는 사람들은 아마 알 거예요. 중개법인에서 건물 하나 중개하면 돈이 더 큰데 건물 관리를 붙잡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저는 그래도 제가 시작한 거고 또 저한테 맡겨줬던 분들도 계시고 또 놓을 수가 없는 사업이고 정말 힘들 때도 많았었거든요. 지금도 뭐 쉽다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지만 뭐 1, 2년 한 게 아니라 거의 20년 가까이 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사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저희 관리하는 건물이 있어요. 그전에는 이게 다 저층의 건물인데 여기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청년주택이나 이렇게 건축이 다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 관리하는 건물의 근처도 다 지어졌어요. 다 지어졌어. 호텔도 들어왔고 이것도 다 지어진 거, 이것도 지어졌고 이 건물도 지어졌고 저 건물도 지어졌고 저 옆에 것도 짓고, 저희 건물은 저기 중간에 좀 끼어 있는데 일전에 병원에 있는 원장님이 14, 5년 전에 저한테 구입을 하시고 제가 아직도 관리를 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오래된 건물이죠. 오래된 건물인데 이게 대지가 약 80평 정도 돼요. 그럼 건물을 지으면 이 정도에 대한 건물은 나온다는 거죠. 지금 여기가 거의 한 80평, 90평 이렇게 되거든요. 다. 이 건물도 짓게 되면 이 정도의 건물이 나온다는 거죠. 이 건물을 제가 사드릴 때 소유주분이 뭐 분석하고 해서 사셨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어떻게 보면 저를 보고 산 것도 있죠. 그래서 잘 사셨어요. 위치도 9호선 전철역에서 또 얼마 안 되잖아요. 여기 전철역 앞이거든요.
네.
또 이렇게 건축이 된 거 보세요. 저렇게. 그죠?
네.
번듯하게 건축이 됐잖아요. 이것 또한도 폭이 좁지 않고 넓기 때문에 이것도 지으면 또 모양이 나오죠. 나중에 봐서 원장님하고 얘기해서 원장님이 다시 건축을 한다고 그러면 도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안 그래도 내일 만나러 갑니다. <laughs>
이 건물엔 소장님 뭐 현장 인원이 없나요?
네네, 현장에 인원이 없어요. 통으로 임대를 줬어요. 전체 통으로 하나의 업체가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통임대 해놓으면은 관리하기가 좀 수월한가요?
그렇죠. 관리하기가 수월하죠. 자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저희는 저런 임차인하고에 대한 재계약이나 그런 것들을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주변에 공사를 하게 되면 우리 필지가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고 좀 안 좋은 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챙기는 부분이 있는 거죠.
어떤 걸 보신 거예요?
아, 옆에 필지가 조심해, 조심해. 옷 찢어질 수도 있다.
네.
아, 옆에 필지에서 공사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공사가 마무리되면 공구리로 마감을 좀 해줘야 될 부분을 예전에 일전에 얘기했었던 부분도 있었는데 다시 한번 찍어서 우리 담당자한테 한번 더 챙기라고 얘기해 주려고 찍은 겁니다. 왜?
혹시 어떤
아, 안녕하세요. 아, 건물 관리 회사에서 왔거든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 계셨던 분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아, 네. 제가 잠깐 나갔다 와가지고요.
아, 잠깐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뭘 보신 거예요?
아, 집수정 쪽을 좀 봤어요. 지하에 뭐 문제 있는 건 없죠?
아, 네, 없습니다.
다른 데는 문제 없어요?
네, 없습니다.
대표님, 저 질문이 있는데요.
네.
여기 소유주분이랑 미팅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이 라인에 쭉 새로 지었고 짓고 있고, 그럼 여기도 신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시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제가 눈이 좀 안 좋아졌어요, 많이. 그래서 원장님한테
아, 그냥 대표님의 그냥 건강 체크 때문에 <laughs> 만나시는 거예요?
<laughs> 맞아.
<laughs> 여기서 어떤 거를 좀 체크를 하셨나요?
지금 여기 있는 임차인이 내년이면 퇴실을 할 예정이거든요.
아,
전체적으로 퇴실하면 이제 원상복구에 대한 어떤 기준도 봐야 될 거고, 여기저기 올라가 보고 어떻게 원상복구를 시켜야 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내년이라고 하지만.
자, 오늘 이렇게 건물 순회를 해봤습니다. 해봤고 다음에 또 영상을 담을 일이 있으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스티비 김 대표 오늘 여기까지 순회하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